어릴 적 손꼽아 기다리던 짜장면 먹는 날. 그러고 보면 중화 요리의 역사가 참 오래됐죠.
중앙동서 한 삼십 년 있다가 다시 일로 왔거든요. 고향으로.
대대로 진 씨가 이어온 가게입니다.
한국식 중국 요리, 중화 요리의 역사를 전문가들은 약 백십 년 즈음으로 보는데요. 그 역사를 고스란히 살아낸 음식점이 여기 있습니다. 익숙한 조리도구와 재료 준비 모습이죠. 꽤 현대적인 주방입니다.
여기는 백 년 된 가게입니다. 중화요리 전문점이고요. 남원에 문 연 지 백십 년 됐어요.
전라북도 남원. 이곳에서 백십 년 된 중화요리 전문점을 찾아 나선 두 사람입니다.
어, 여기 백 년 됐다고요? 아무리 봐도 아닌데? 여긴 신상 맛집인데요?
그러니까요. 음, 중화요리집이 백 년 됐으면 외부에서 풍기는 게 벌써 포스가 있거든요. 근데 이 근처에 중국집이 없어요. 네. 일단 들어가서 물어보죠 뭐. 예.
와, 이런 곳이 있었네요.
와, 진짜 중국에 온 것 같아.
붙어있는 문도 중국중국 거리고, 아, 이런 오래된 소품들이 이제 중국에서 건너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자, 할까요? 와, 저 중화요리 해가지고 번호가 이국에 이국이 있었어, 이국이.
전화가 <laughs> 이국으로.
예.
적어도 수십 년 전에 전화 막 생겼을 때,
그때 이렇게 다이, 다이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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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얼 이렇게.
아, 이렇게 눌렀을 때 응답하라 거기 나왔던 이 젓가락이라든지, 와, 진짜 이거 나무를 깎아서 만든 것 같아요.
어, 어. 우와. 우와. 정말 오래됐다. 예.
사실 이곳은 몇 번의 이사를 거쳐 최근 백십 년 전 첫 가게터로 다시 돌아왔답니다.
금동 칠십삼 번지요. 옛날에 바로 정문인데 지금 후문이 됐거든요. 거기서 장사했죠. 그 당시 이제 남원에서 저 저희, 저희 집밖에 없었거든요. 청요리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그때는 저 이제 기관장들 돈 있는 사람들은 이제 와서 그런 요리 드시고 웬만한 사람 다 짜장이 최고로 이렇게 음식을 생각했거든요.
백십 년 전에는 청요리뿐 아니라 사진도 귀했죠. 첫 가게에서 이 대 사장님이 꾸려가던 시절을 살짝 엿봅니다. 어느새 사 대째를 맡게 됐네요.
천구백 년도에 저희 할아버지 때가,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가 이게 오셨어요. 그때 처음에 산동성에서부터 인천 통해서 오셨는데 그분 성함이 이제 진경방 씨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 사 대째 저희 가게를 이제 운영하고 있어요. 대대로 진 씨가 이어온 가게입니다. 화교들 같은 경우는 같은 한국에 살고 있지만 태어날 때도 한국에 태어났지만 항상 이방인 같은 느낌이에요. 한국 신분증도 없고 주민번호도 없으니까 어디 갈 때도 항상 저희는 외국인 취급으로 그냥 계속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러니까 화교들이 그러니까 중화요리를 많이 하게 된 이유는 다른 게 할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국민 음식 짜장면의 옛 모습은 어땠을까요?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짜장면 맛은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에 만들어졌다는데요. 그 이전에는 어땠을지 궁금해집니다.
시집 왔을 때는 장작불로 짜장면 만들었거든요. 뒷마당에 보면 닭장 하나 있고요. 또 춘장이 한 열다섯 개 큰 그 도가지 통에다 장을 담았는데 손님이 이제 주문이 하면 이제 직원이 이제 뒤 뒷마당에 장독대 옆에 닭장에 가서 닭 한 마리 잡아다가 주방에서 이제 음, 그거 이제 처리하고 이제 손님상에 올라가고 튀겨가지고 그게 자팔기 요리 메뉴가 이름이 자팔기.
이 대째 중화요리집에 갓 시집온 며느리는 매일 아침 키만한 춘장독을 열어 위아래로 저어주고 햇빛을 쪼여주는 일이 숙제였답니다. 중화요리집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니 춘장 관리를 잘못하면 한 해 장사를 망치는 거죠. 지금도 생춘장을 볶아 짜장면을 만드는데요. 할아버지 때부터 배운 그대로랍니다.
아, 저 어렸을 때 그 엄마가 해주는 음식보다도 이렇게 중국집에서 배달해서 주는 음식이 얼마나 기대되고 맛있었던지 어떤 말이 있었냐면 음. 공중전화로 가서 음식을 시키면 내가 집에 가는 것보다 음식이 더 빨리 도착한다.
음.
<laughs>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어렸을 때는 정말 그 축복되고 좋은 날, 행복한 날.
음, 맞아요.
그때는 외식 일 번지가 짜장면 아니었어요? 근데 짜장면 먹는 날은 무조건 기분이 들뜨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신문지 쫙 깔고 딱 젓가락 이렇게 비벼가면서 음. 그때부터 설레이죠.
짜장면과 관련된 추억 하나쯤 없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이분도 특별한 추억이 있으시다네요.
근데 오십삼 년 전에부터 내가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중간에 결혼할 때에 오직은 맛있어가지고 필요연을 여기서 짜장, 짬, 짬뽕으로 했어요.
그런가 하면 가족이자 동료로 이곳을 기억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대 사장님과 함께 근무했던 주방장의 따님이라네요.
저희 아버님께서 약 한 삼십 년 동안 가족같이 그렇게 근무를 하셨거든요. 놀러를 많이 갔었어요. 더러 가면은 진짜 반갑게 해주시고, 이제 방에 들어가라고 하면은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시고, 그 기억이 나요, 지금도.
나는 오늘 하루 힘들어도 너무해서 그냥 항상 연탄도 저 식사도 대접하지만 막 쌀도 갖다 드리고 연탄도 갖다 드리고 그랬거든요. 어, 우리는 이제 장사니까 먹고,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없는 사람 많이 도와주자.
어쩌면 당시 화교들이 한국에 정착하고 적응하기 위해 열심히 나누려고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를 이은 나눔과 베품의 전통 역시 남원 사람들이 꾸준히 발걸음하게 되는 이유였죠.
아, 우리 이제 남원까지 와가지고 좀 걷고 얘기도 많이 했는데 이렇게 계속 냄새만 맡고 있을 건가요?
음. 배고파요. 좀 시켜주세요.
맛을 좀 안다는 두 분은 어떤 음식을 주문했을까요? 주방이 바빠집니다.
중국 요리는 이름을 보면은 대략 요리 유추가 되잖아요.
네. 음. 그러면 루 하면은 녹말을 해가지고 걸쭉하게 한 상태를 루.
전분 농도를 맞추는 것이 류, 산, 이제니 산 세 가지.
예. 그 다음에 산 하면은 네, 세 가지. 그 다음에 슬. 그래서 예, 갈게 채 썬다.
슬, 가늘게 채 썰어서 전분물로 맞춘 요리.
그래서, 그래서 류산슬.
음. 아, 웍을 막 이렇게 흔들고 저 불 세기 보세요. 중국 음식은 아무래도 그 웍을 불에 이렇게 잘 다루는 기술이 중요하잖아요.
아, 중화요리 하면 불맛이죠?
그죠?
불맛.
칠십 퍼센트가 불인데 이 불 세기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음식의 맛과 향과 색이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중화요리 그래서 불이 생명이죠. 불이 예술. 불이, 불이 없으면 음식도 또 틀려지고 또 최고열에 최고열이에요. 연탄은. 다른 집 뭐 연탄 네 장 넣으면 우리는 일곱 장을 넣고.
야, 저 손놀림이 예사롭지가 않네요.
어, 첫놀림. 음, 네.
아, 금방 뚝딱 만드셨어요.
어, 그러니까요.
오.
역시 속도 스피디합니다. 그러니까 중식당이 어쨌든 빨리빨리 근성의 그런 한국인의 좀 선호도하고 맞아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인지 류산슬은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고 즐겨 찾는 중화요리 가운데 하나죠.
류산슬에 이은 두 번째 셰프들의 선택은 바로 삼풍 냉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먹고 있는 중국 음식의 대부분이 중국 산동 지방의 영향을 받았잖아요.
네.
그 산동 지역에 가서 중국 음식을 시키면, 코스로 시키면 무조건 처음에 삼품 냉채 또는 오품, 칠품 냉채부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중식이나 한식이나 참 음식은 과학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산, 식초 맛이 입을 항상 헹궈주면서 그 산미가 이제 다른 음식을 먹을 수 있게.
그렇죠.
음, 이제 막 고기든 뭐든 이제 들어와라, 들어와.
음, 받아들일 준비를. 네.
와, 송화단 나왔다.
잘 삭힌 오리알인데 참 이름도 예쁘잖아요.
정말, 예. 저는, 예, 송화단.
송화단이라 그래가지고 피단 무늬가 소나무 꽃이라 그래가지고 송화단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해요.
야, 진짜 중화 요리의 진수를 보는 거거든요.
바로 이 삼풍 냉채에 백 년 전의 비법이 숨어 있다는데요. 중화 요리 좀 아는 분이라면 그 비법이 뭔지 한번 가늠해 보시겠어요?
와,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laughs> 정중하게 그냥
감사합니다. 이게 삼풍냉채거든요.
삼풍냉채, 우와.
이거는 저 류산슬.
이 식당이 백 년이나 됐다 그래가지고 오늘 물어 물어서 찾아왔는데 지금 이 요리하시는 방법이 백 년 전하고 같으신 건지.
근데 저는 저 우리 부모님 시대 이 대째 그 시험할 때 그때 좀 배운 방법을 그대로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
일본을 가면 사 대째 막 이렇게 해오는 초밥집이라든가 장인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음식들이 많아서 굉장히 부러웠는데 우리 남원에 오면 백 년 된 중화 요리를 진수를 맛볼 수 있네요.
오랜 세월이 지키다 보니까 백 년 넘었네요. 정성 들여서 노력 많이 했죠.
백 년을 익힌 비법, 바로 이겁니다.
이 편육, 어머님이 아까 말씀해 주신 편육 맛이 되게 궁금해요.
진짜 이, 이 편육이 제일 먼저 눈에 가는데, 음, 한국은 이제 부위가 일단 돼지 머릿고기를 많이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굳혀가지고 잘라가지고 편육으로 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지금 노골노골하게 끓여가지고 젤리 형태로 굳힌 편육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죠? 고기라고 하기엔 냄새도 나지가 않으면서 상품 냉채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네요.
복 껍질을 삶아가지고 굳힌 잎고고리라는 그런 요리의 형태도 있는데 그 요리의 형태보다 훨씬 식감이 좋아요.
이 고기에 들어가는 소스는 매콤한 마늘 맛이 많이 나잖아요.
거기에 이 편육, 쫀득거리는 편육하고 함께 먹으니까 와,
우리 한국 사람처럼 다양한 식감을 즐기는 민족도 사실은 별로 없어요. 맛도 맛이지만 그 형태라든지 이에 닿았을 때의 그 느낌이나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우리 한국식 중화요리를 백 년을 거쳐오면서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게끔 만들어진 것 같아요. 상품 냉채로 청량감이 가득하니까 류산슬을 먹어봅시다.
네, 먹어보죠.
류산슬.
유산슬. 보통 유산슬이 집에서는 냉파 요리지 않나요?
네.
냉장고 파먹기 요리?
아.
<laughs> 한식에서도 그 냉파 요리가 있잖아요.
<laughs> 네. 음.
비빔밥이나 볶음밥 하듯이 그런 요리하고 비슷할 수가 있겠어요.
음. 자기 역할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자기 본연의 재료를 향을 돋궈줄 수 있는 약간의 양념만 음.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건 어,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그게 요리 잘하시는 거예요.
음. 네. 재료 하나하나의 맛을 다 느낄 수가 있겠어요.
재료의 이제 특색을 살리려면 이제 그냥 일반 기본 간으로 맞춰서 하는 거고. 거기다 또 재료를 이제 꾸준하게 이제 소화를 시켜야 돼요, 이제. 또 재료도 또 특히 좀 좋은 재료를 써야겠죠, 아무래도.
남원 분들은 정말 좋으시겠어요. 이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백 년 전부터 이렇게 편하게 즐길 수 있다니.
백십 년의 전통을 이제는 사 대째 이어갑니다. 다른 지역에 살며 전문직을 가졌던 큰딸도 최근 막내 동생과 함께 이곳의 전통을 잇기 위해 돌아왔다네요.
저는 사실은 진짜 안 물리고 싶어요. 음식은 장사는 참 힘들어요.
일본에는 조그만 가게도 백 년, 뭐 이백 년, 그때 한번 깜짝 놀란 게 저희 가게도 백 년인데 저희가 그때 저희 가게 그렇게 소중한지 모르고
이렇게 오랜 세월 지켜왔는데 또 포기하면 또 아깝잖아요. 또 명예, 명예 위해서.
백 년 이어간 게 사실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 또 자부심도 느껴요.
전 세계 화교가 뿌리내리지 않은 곳이 없다지만 백십 년 전의 남원, 이 조그만 마을에 찾아와 한국 사람의 입맛을 사로잡고 인심을 얻기까지 그 세월이 얼마나 지난했을까요? 중화 요리, 한국식 중국 요리라는 그 이름처럼 어우러지고 닮아가는 그 모습이 참 정겹습니다.
오늘 이 노포는 대한민국으로 건너오신 화교분들의 백 년의 이민의 역사를 그대로 담은 노포입니다.
네. 음, 그리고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노포의 이 진정성, 이 진정성이 느껴져요, 정말.
그 세월을 버텨온 힘을 오늘 배워갑니다.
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자, 이제 가시죠.
네.
근데 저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다, 이거. 와.
어, 진짜 맛있죠.
예.